반갑습니다. 먼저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거나 주택 한동 짓기 좋은 토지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 금촌리입니다. 청도군청하고 청도 아이씨에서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마을의 끝자락에 위치한 땅입니다. 마을은 한 가구수가 삼십에서 사십 가구 정도로 규모가 제법 있는 편이고, 마을 뒤편으로는 과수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밭들이 조금 있습니다. 본 토지는 토지의 면적은 약 백구십육 평, 지목은 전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은 땅 면적의 사십 퍼센트까지 건물 바닥을 앉히실 수가 있습니다. 포장도로 잘 접하고 있고요. 도로폭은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. 현재는 감나무하고 대추나무를 심어가지고 인근에 계시는 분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현 소유주께서 한 육 년 전에 그 전원주택을 지으시려고 취득세까지 해가지고 칠천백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신 땅입니다. 그런데 전원생활을 안 하게 돼가지고 필요가 없어가지고 다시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집을 짓게 되면 주택 전면은 남동향으로 앉힐 수가 있고, 뭐 농막 같은 거 한 동 놓고 주말 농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집을 하나 지으셔도 됩니다. 총 매매 금액은 칠천오백만 원입니다. 육 년 전에 칠천백에 구입했으니까 뭐 과도하게 붙여서 낸 것도 아니고 합리적인 금액에 매매 가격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